박근혜의 개혁은 계속된다. 정치에 입문하면서부터 나는 정당개혁과 정당민주화를 줄기차게 주장했다. 하지만 당은 꿈쩍도 하지 않았다. 마치 다윗이 거대한 골리앗을 상대하는 것 같았다. 사실 그것은 당권을 쥔 사람이 선택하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일이기도 했다. 그렇게 하면 당장 당내에서 다양한 도전이 있을 것이고 일사불란하게 당론을 만들어내는 것도 어려워진다. 당시는 굳이 그런 어려운 길을 선택하지 않아도 되는 정치 문화였다. 나는 한나라당의 대표가 되면서 그간 줄기차게 주장해온 일들을 꼭 하고야 말겠다는 결심을 했다. 쉽지 않은 일이었다. 옳은 길이었지만 그렇게 하면 당을 운영하는 사람이 힘들어지는 길이기도 했다. 하지만 누군가 그 일을 하지 않으면 영원히 정당은 사당이 되고 말 것이며 국민이 뽑아준 국회의원들은 손만 들 줄 아는 거수기가 되고 만다는 생각이 들었다.